실수하는 다윗. 다윗과 사울이 바라보는 하나님의 존재가 달랐다. 사울은 막연한 그냥 영이신 하나님을 알았고 다윗은 살아계신 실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알았다. 그런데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알았던 다윗마저 실수를 했다. 우리는 사람이기에 계속해서 실수를 한다. 나도 의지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다시 바로잡을 뿐 언제나 실수를 한다. 다윗이 아히멜렉을 만나 그 순간 당황하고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한 것 같이 나도 살아가면서 그런 실수를 한 적이 있을 것이다. 너무 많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기억이 안 날 뿐. 또 다윗은 아무도 모르는 이방 나라로 숨어들다 골리앗의 고향인 가드로 도망을 치게 됐다. 하나님이 훈련하시는 장소를 이탈하지 말라고 하셨다. 믿음은 참고 기다리는 것이라고 하셨다. 나도 우울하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을 때 말씀도 들리지 않아 도대체 내가 여기 왜 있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다. 교회에 와서 앉아 있어도 말씀을 아무리 보고 들어도 내 귀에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 순간순간이 너무 힘들었다. 하나님의 말씀에 위로받고 싶었고 회복되고 싶었는데 무엇인가 내 앞을 가린 것처럼 누군가 내 귀를 막은 것처럼 답답함만 있고 나아가질 못했었다. 처음엔 그저 말씀이 안 들리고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았는데 나중엔 숨도 못 쉴 정도로 그 공간이 버티기가 힘들어졌다. 진짜 매 주마다 교회를 이렇게 힘들게까지 다녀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집도 가까운 것도 아니고 가서 즐거운 것도 아니고 그저 그 시간을 견뎌야 한다는 생각에 토요일 밤이 되면 가야 한다, 가지 말자 선택의 고민이 나를 덮쳐왔다. 그래도 결국 예배의 자리에 찾아왔다. 어쩌면 내가 그 순간을 이기고 다시금 믿음의 회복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었던 것은 계속해서 버티고 바랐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나는 나의 회복을 바랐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를 버텨냈고 지켜냈다. 매주 있는 목장 예배에도 참석하고 주일마다 들리지 않았지만 예배의 자리로 나아갔다. 정말 그 순간순간 나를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 만약 내 의지로 내가 그 자리와 사람들을 멀리했으면 나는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을 정말 더 멀리 돌아왔거나 아니면 잃어버렸을지도 모른다. 두려움에서 살아나려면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한다고 했다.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계속 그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닌 해결하실 하나님을 바라고 나아가야 한다. 내가 세상 속에서 해결책을 찾으려 발버둥 쳐봤자 아무런 효과도 없고 에너지만 낭비된다. 하나님의 자녀는 결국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와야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것 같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신다.
사역자반을 하면서 내가 힘들었을 때, 방황했을 때에 함께 계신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분명 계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이 언제나 나의 손을 잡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회복, 회복되어져 가고 있고 사역자반을 하면서 더 단단해질 나의 믿음을 기대한다. 앞으로도 실수는 하겠지만 다시 돌아올 수 있고 하나님을 분명하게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겠다. 갈팡질팡하지 않도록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지혜와 담대한 믿음을 놓고 기도해야겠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